오늘의 게임 <laughs> One Last Clip. 이젠 영화관에서 이상현상을 찾는 게임입니다. 자, 영화관 안 간지 꽤 오래됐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시작. 영화를 불러오는 중입니다. 너의 간단한 과제. 영화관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 네 자리는 파란색이야. 좋지? 어떻게 또 파란색인 걸 알고. 클립을 봐. 잘 관찰해. 이상이 없나? 아니면 결함이 있나? 8번관에서 정답 영상. 여기도 8번이래. 8번관에서 정답 영상을 볼 수 있어. 기억할 때까지 여러 번 봐. 상영 중에 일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아. 의자에 약간의 조정을 했어. 질서를 위해서 말이야. 예? 결함이 없으면 왼쪽 문으로 나가. 없으면 왼쪽 문, 이상이 있으면 오른쪽 비상구. 작은 픽셀 문제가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물체가 다르거나 없거나 이상하면 중요해. 0번관까지 반복해. 어? 극장에서 뭔가가 이상해 보이면 무시하거나 도망치거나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 네 일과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냥 죽지 않도록 해. 야, 이 자식. 괜찮겠지? 에? <laughs> 누구세요? 왜 그렇게 쳐다보시죠? 근데 진짜 영화관이네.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시선이 너무 뜨거워요. <laughs> 저 팝콘 하나, 콜라 하나, 다이어트 콜라로요. 무한성 하나는 특전 주세요. You really crack me up. 이거 비슷한 디자인을 본 것 같은데. Spooky 뭐였나? 일단은 8번관 Paper Panic. 일단 가보죠. 오, Don't look but I see you. Survive. 뭐야 이거? The Jester? <laughs> Disaster? 아닌가? <laughs> Secret. 일단 저 무한성 보러 왔어요. 달리기. 이야, 진짜 영화관이래. 아! 야, 이 잠깐. <laughs> 의자에 약간의 조정을 했어. 질서를 위해서 말이야. 으아! <laughs> 날려줘.
뭔데? 슈. 집에 날아가고요. 두 번 깜빡이고요. 귀신 통과하고요. 의자가 놀래고요. 몽크의 절규어가 있는데 비행기에 타버렸고. The end. 뭐야? <laughs> 오, 풀렸어. 이게 기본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이상이 없으면은 여기로 나가라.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Don't look but I see you. Survive. 여기는 뭐 달라진 게 없는데? 에? 에? <laughs> 저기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laughs> 저기요? 저 지나가고 싶은데. 에이! 야이씨. <laughs> 야이. 일단 한번 볼까? 너무 고전이잖아. <laughs> 슝. 저걸 맞기에도 미안한데. 띵, 띵. 우, 어. 슝. 여기에는 변화가 없겠지? <laughs> 뭐. 아, 이거 예고편입니다. The end. 딱히 영상에 이상은 없지만 상황에 이상이 있었으니까. 여기는 뭐 없고. 어? 아저씨? 아, 깜짝이야. <laughs> 아저씨, 왜 여기 있어요? 이것도 이상현상인가? 아저씨, 왜 개무섭게 뒤에 있어? 일단은 포스터에는 이상이 없고. 그니까 그 트럭 아저씨 닮았는데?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일단은 영화 한 번 더 보자. 뭐 없겠지? 아, 저기도 무서운데? 설마 이거 콜라랑 팝콘 위치도 이상현상은 아니겠지? 일단 앉아. 자, 틀어주세요. 어? 나무가 이상한데? <laughs> 나무가 벌써 이상한데?
띵, 띵. 슈. 여기까지 똑같아. 근데 나무가 이상했어. 다시 한번 보면은 시작할 때 나무가 이상했거든요. 저 나무. 이게 <laughs> 너무 대놓고인데? 오케이. 풀어주세요. 자, 나가. 여긴 어차피 이제 나왔으니까 의미가 없구나. 아저씨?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에? 에? <laughs> 저기요? 아, 아저씨. 근데 머리가 픽셀이시네요? <laughs> 어떻게 깎은 거야? 거기 있는 게 맞아요? 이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잘못 본 거겠지? 그 영화 보러 갈게요. 오케이. 아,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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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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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상 들어봐야 돼? 아이씨. 열어줘. 빨리 나가게 해줘. 나가게 해줘. 일어나. 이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이씨. 일단 여기에는 이상한 거 없어. 무인으로 바뀌었다고? 아, 인건비가 또. 그만 봐. <laughs> 몇 번을 보는 거야? <clears throat> 슝. 일단 이상한 건 없어. 띵띵 띵띵. 아! 아! <laughs> 아이씨, 깜짝이야. 아, 진짜. 아저씨. 아저씨, 영화가 이상해요. <laughs> 여기 영화 이상해요. 아저씨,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그냥 나가면 안 되겠지? 일단은 아, 에? 에? 영화가 아예 다른데요? 저 상영관 잘못 온 것. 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저기요. 이게 뭔데? 이게 3D인가? 아, 이게 4D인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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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laughs> 깜짝이야. 아니, 저, 아, 안녕? 아, 안녕? 너 비행기 잘 날리더라. 갑자기 고개 들질 않겠지? <laughs> 어, 야, 주인공이다, 야. 나 갈게? 얘가 이상현상 아닌가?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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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녕하세요. 아, 아저씨, 그 주인공이 있던데. 이상하다. 착각인가? 마지막에는 머리를 숙이라고? 에? 갑자기? 마지막에 머리를 숙여? 무슨 말이지? 이렇게 숙이란 소린가? 뭐야? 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이거였냐고. <laughs> 아니, 마지막에 언젠지 알고. <laughs> 아, 열받아. 아, 일부러 상어도 안 봤는데. 아, 진짜 계열받네. 어, 안녕하세요. 예? 아저씨? <laughs> 칼은 왜 혹시 얼음 깎는 용이구나. 아하, 완전히 이해했어. 저 들어갈게요. <laughs> 귀칼 에디션이었네. 영화관이니까 영주인가? 젠장. 왜 그러는 건데. 일단 포스터는 이상이 없었고. 슝. 여기까지는 똑같고. 원래 저 나무가 저거였나?
뭔가 뒤에 나무가 바뀐 것 같은데? 고개가 돌아가요. 아, 아저씨, 아저씨 이상한 데 있어요. 아저씨, 저 팝콘 캐러멜 하나랑요. <laughs> 닥터페퍼 제로로 하나 주세요. 아, 진짜 이 영화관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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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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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에이! 어디 어디 아! 아! 에? 에? 이대로 통과가 된 거야? 아, 씨, 깜짝이야. 아저씨, 직원이에요, 쟤? <laughs> 아니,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이, 진짜. 아! 아이씨. 아이씨. 이상이 없네? 어? 저기요? 저기요? 나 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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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상해! 여기 이상해! 여기 이상해! 아이, 깜짝이야. 아이씨. 왜 <laughs> 그렇게 다소곳하게 앉아 계시죠? <laughs> 아니, 다리가 너무 다소곳해, 아저씨. <laughs> 아니, 저 들어갈게요. 자, 비행기 날리고. 여기는 여기까지 뭐. 와! 아우, 깜짝이야. 이거 어떻게 나가? 아씨. 어디까지 간 거야? 아. 아니. <laughs> 아니, 무슨 팝콘이 이렇게 많이.
누구 왔다 갔나요? 요즘 영화관도 배달하던데. 그래서 야, 아 잠깐만, 설마 나 여러 명이랑 보는 거 아니겠지? 들어갔는데 막 다 앉아있는 거 아니야? 오, 일단 없어. 다행이다. 어? 굴뚝 깨져 있어. <laughs> 아니, 이러고 죽는 거라고? 뭔데? 에? 저런 거 나올 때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아니, 잠깐만. 무시하거나 도망치거나 살 때가 기다려. 아니, 진짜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아, 어떻게 가만히 있지? <laughs> 일단 마우스에 손을 떼야 되나? <laughs> 나 마우스 잡고 진짜 벌벌 떨고 있었는데. <laughs> 어? 아저씨? 에? <laughs> 아저씨? 아, 아저씨? <laughs> 아저씨 왜 앤트맨이 됐어요 갑자기? 에? <laughs> 설마 아까도 여기 있었던 거야? <laughs> 아니, 심지어 고개가 움직여. 야, 이 집 액션 피규어 잘하네. 자, 여기는 똑같고. 에? 에? <laughs> 예? 이게 무슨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이거는. 야, 씨. 우주영화관 끝났어. 뭐 가야지 뭘. <laughs> 이게 뭐야? 어? 아저씨 왜 또 칼을. 아저씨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laughs> 아, 이거 어디로 도망가? 아, 설마 여기로 갔어야 돼? 가만히 있으랬. 아, 맞다. 가만히 있으랬지. 아, 일단 본능적으로 도망가야 돼가지고. 어? 시계가 이상한데요? 시계에 구멍이 뚫려있는데? 일단 영화가 이상해요. 나가. 아!
아씨, 깜짝이야. 아니. 아, 진짜 이제 하다하다 포스터에 들어있네, 저 진짜. 아저씨, 포스터가 이상해요. 포스터가 숨쉬고 있는데. <laughs> 와, 라투디. 자, 다시. 이번엔 통과한다. 에? 에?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에? <laughs> 이게 진짜 3D 영화지. <laughs> 아, 이건 볼 때마다 웃기네. 으. 아니지, 작으니까 으. 일단은 으아! 에? 에? 나가게 해줘. 나가게 해줘. 아이, 가야 되는 거야? 아. 아! 아, 깜짝이야.
I will find you, no matter where you hide.
예? 에? 유령을 해방시켜라. 아, 얘 이름이 올리비아였구나. 일단은 다시. 아! 안 열리는데? 너 아까 불탔는데? 올리비아? 올리비아? 지나가도 되겠니? 지나가 볼까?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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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아 또 나오지 않겠지? 에? 저기요? 저기요? 아, 잠깐만. <laughs> 아!
I see dead people.
으아! 아, 진짜 같이 봤잖아, 씨. 아, 미치겠네. 아, 이것도 뭐야. <laughs> 그, 아저씨. 여기 누가 케첩 흘렸어요. 아저씨. <laughs> 아저씨, 이거 좀 닦아주세요. 아, <laughs> 잠깐만. 아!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도대체 왜? 으아! <laughs> 아씨, 올리비아 그만 나와 이제. 나 나가고 싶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올리비아 오지 마. 어?
어?
에? 방금 난로 위에 다리가 있었는데? 어? 아씨, 제발 나가게 해줘. 아, 이번에도 어두워. 아닌가? <clears throat> 아, 뭔데? 아, 진짜 하지마. 제발. 아, 제발 그만. 어, 휴. 자, 3관. 아, 첫 회 때. 으아!
I know what you did last summer.
예? 지난 여름에요? 작년 여름 말하는 건가? 이랬는데요? 진짜 그 영화라고? 아! 아! 어! 에? 아니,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토끼가 있었다. 영화관에. 에? 에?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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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씨. 아, 뭐야. 또 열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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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굿즈인가봐. <laughs> 정말 갖고 싶은걸? 제발! 아, 1권 드디어. 1권. 거의 다 왔다 이제. 여기서 틀리면 안 돼. 2, 1, 0. 나무, 비행기 다 있고, 번개도 쳤고, 시계 멀쩡하고, 그림도 똑같고. 어? 아, 진짜. 그러지 말아다오. 제발 저리 가. 아, 영상 문제 없었어. 제발. 어? <gasps> Paper Panic. 단편 애니메이션 페이퍼 패닉은 어린 짐의 슬픈 이야기와 그의 순수한 어린 시절에 비극적으로 사라져가는 과정을 전합니다. 바람이 이상하게 변하고 그림자가 길어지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날은 1906년 6월 6일 밤이었습니다. 그 저주받은 밤에 짐의 누나는 아무 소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색을 시작했고 곧 경찰들도 아무런 처치도 못했습니다. 어디에 있을지 아니라는 질문에 짐은 말없이 창백한 얼굴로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에? 그녀의 이름은 신문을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왔고 몇 주 동안 근처 먼 곳에서 사람들이 수색을 했습니다. 가족은 파멸에 빠졌고 어머니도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라졌다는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짐, 상상력이 풍부하고 끊임없이 꿈꾸는 불안한 영혼을 가진 소년. 올리비아, 조용한 성격, 날카로운 말과 고성이 오래된 집에 자주 울려 퍼졌다고 말했다. 캣, 고양이. 나, 뭐, 어떡하라고요? 안녕히 계세요.
아, 깼다. 아, 진짜 겨우 깼다. 2시간 걸렸다. 2시간. 32개 다 봤음. <laughs> 아, 사망 7번, 클립 재생 9번, 오답 클립 정상 6번, 놓친 결함 19개, 본관 131. <laughs> 내가 영화관을 131번을 왔다 갔다 했다. 그중 19개는 놓쳤다. <laughs> 와. 아. 자, 여러분, 4,500원. 4,500원짜리 <laughs> 영화였고요. 아, 근데 재미는 있었다.